형님네는 벌써 새 아파트 샀다던데? 누나 남편은 이번에 연봉이 또 올랐다더라. 애들 교육비는 어떻게 하고 있어? 나에게 묻는 말이 아니라고 해도 마음 한구석이 찔리고 이유 없이 작아지고 스스로 무능력한 가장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. 살다 보면 가족 간의 비교는 생각보다 잔인하게 다가옵니다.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의도치 않게 내 마음을 무너뜨리고 내가 쌓아온 자존감과 책임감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. 오늘은 그 흔들리는 마음을 정약용의 지혜를 통해 다시 일으켜 세우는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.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남의 집을 부러워 말라. 안을 들여다보면 근심이 더하다. 겉에서 보기에는 잘나 보이는 집도 속을 들여다보면 누구나 말 못할 짐을 지고 있습니다. 우리는 남의 결과만 보지 그 사람이 감내한 과정과 스트레스, 빚, 불안, 갈등은 보지 못합니다. 그래서 비교는 원래부터 성립하지 않는 게임입니다. 가족 간 비교가 가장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이유는 그것이 단순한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존재 가치를 건드리기 때문입니다. 직장에서 비교받는 것은 일의 비교지만 가족에게 비교당하는 것은 사람 자체에 대한 평가로 들립니다. 나는 왜 이것밖에 못 벌까? 내가 부족해서 가족이 이렇게 사는 건가? 이런 마음은 조용히 사람을 무너뜨립니다. 정약용은 말했습니다. 사람이 스스로를 낮추는 마음이 들면 그 몸이 기울어진다. 마음이 낮아지면 행동도 달라지고 자신감도 무너지고 결국 삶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. 요즘 현실은 더 냉혹합니다. 물가는 오르고 집값은 하늘을 뚫고 교육비는 끝이 없습니다. 현실적 수익이 버거운 상황에서 가족의 비교가 더해지면 그 감정은 폭발적으로 커집니다. 나는 왜 아직도 이 정도일까? 가장으로서 내가 부족한 건 아닐까? 그런데 이 감정은 진실이 아니라 단지 느낌일 뿐입니다. 책임감이 강한 사람일수록 더 쉽게 무능감을 느끼기 마련입니다. 책임이 없는 사람은 자책조차 하지 않습니다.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가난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뜻을 잃는 것이 부끄럽다. 남의 집보다 못 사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남과 비교하느라 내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는 것이